짜장, 부먹이요. 아메리카노, 커피. 예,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한 번 먹으면 좀 먹는 편이에요. 청순, 명예, 더위. 추위 너무 싫어요. 추위 싫어요. I hate 추위. 예. 그 스케줄표에 장소 동일집 안방이라고 적혀있지만 사실상 야외나 다름없는 <laughs> 입김이 그대로 나오고. 정말 너무 추웠어요. 세트장. 카메라, 액션, 야구, 노안. 질문 선택지 중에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나마 가까운 쪽을 선택한 건데 전 사실 그냥 딱 제 나이로 보인다고 생각합니다. 영화, 연하, 침대, 침대. 네. 둘 다 싫지만 바다, 애인, 엄마. 무슨 공연이었는데 티켓이 한 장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7살 이후로 엄마 좋아 아빠 좋아를 선택하게 생겼네 이랬는데 엄마를 선택하더라고요. 아, 성덕선, 성균 너무 좋잖아요. 다정다감하고 허점 많고. <laughs> 채택. 노을이로 거의 한 5월부터 5, 6, 7, 8, 9, 10, 11, 12, 1, 9개월을 살았기 때문에 노을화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엉덩이 때리고 윽박 지르는 정한이 형보다는 다정다감하고 바나나 챙겨주고 슈퍼스타인 태기 형이 훨씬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에 태기 형을 골랐습니다.